그 먹다 남은 음식 때문에 피가 차요. <clears throat> 차가지고 첫 턴에 아마 비바락 있을 텐데 이거 씨 뿌리기.
꼬부기 따위.
그지? 비바락 쓰지? 예, 파도 타기가 데미지가 몇이 들어온지가 문제야. 이게 몇이 들어오냐가 문제거든. 이백까지만 안 들어오면 돼. 이백, 이백 이상 들어오면 좀 피곤해지고, 한 백오십까지 들어오는 건 괜찮아요. 그거는 버틸 수 있어가지고. 몇 나오냐 이거? 아니 씨발 이 새끼는 뭐 급소의 왕이야? 아니 뭐만 하면 급소가 터지잖아. 아니 미친 새끼 어이가 없네.
키키키키키윽.